백삼십육 번 보겠습니다. 어, 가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천천히 설명드리자면은 에프엑스 더하기 삼이 아, 빼기 에프엑스가 얘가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더하기 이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진다고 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쓸 수 있겠고요. 음, 여기에다가 x에다가 일, x에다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게 되면은 f에 일을 대입했을 때는 에프 사 빼기 에프 일이 영이 됨을 알 수 있고요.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은 에프 일 빼기 에프 마이너스 이가 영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어, 에프 사는 에프 일이랑 같고 에프 일은 에프 마이너스 이랑 같다는 것을 알아낼 수가 있는데요. 이 값을 우리 k라고 해봅시다. k는 어떤 상수가 되겠고요. 그러면은 우리는 어떤 방정식을 쓸 수 있느냐? 에프엑스는 k라는 이 삼 차 방정식이 되겠죠. 에프엑스가 삼 차 다항식이기 때문에 에프엑스는 k는 어떤 삼 차 방정식이 되겠습니다. 얘의 근이 사, 일, 마이너스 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, 따라서 우리는 어, 어떻게 어, 식을 만들어 줄 수 있냐면은, 따라서 음, 에프엑스 마이너스 k가 어, 얘의 근이 사, 일, 마이너스 이인 거기 때문에 우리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사, 엑스 마이너스 일, x 더하기 이로 만들어 줄 수 있겠습니다. 따라서 에프엑스는 x 빼기 사, x 빼기 일, x 더하기 이에다가 k를 더한 것이 되겠지요. 어, 지금 어, 여기 최고차항을 쓰지 않았는데 그 이유는 에프엑스가 일 차, 뭐지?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라고 주어졌기 때문에 어, 앞에 계수가 일이 됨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안 적은 겁니다. 그래서 에프엑스를 우리는 저렇게 적어봤는데 나를 통해 가지고 어떤 것을 알 수 있느냐? 에프의 이 값이 마이너스 삼이 됨을 알 수 있죠. 그래서 에프이는 어, 요 식에다가 이를 대입해 주게 되면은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일 곱하기 사 더하기 k이므로 팔 마이너스, 아, k 마이너스 팔이 됩니다. 따라서 k의 값은 오가 되고요. 우리가 원하는 에프영의 값은 음, 대입해 주게 되면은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 더하기 오이므로 십삼, 일 번이 되겠습니다.